자, 팔백삼십이 번 문제 볼게요. 일 번부터 보면은, 자, 일 번은 어, 분모 미분하면 분자 나오니까 바로 치환적분 합시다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을 어, t라고 놓으면 이엑스 dx는 dt다. 그래서 x dx는 이분의 일 dt다. 그래서 루트 t분의 일 이분의 일 dt 이렇게 바뀌고, 어, 루트 이 집어넣으면 일이고 이 집어넣으면 삼이잖아. 그러면은 자, 루트 t분의 일은 적분하면 어떻게 된다? 어, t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. 그지? 요거 적분하게 되면은 자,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일 되고 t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니까 얘는 이에 t에 이분의 일 돼요. 그러니까 이 루트 t 이렇게 되잖아. 맞지? 그래서 다시 그대로 적어주면은 어, 이분의 일에 이 루트 t 일에서 삼까지. 자, 그러면은 이분의 일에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. 그죠? 그래서 답은 루트 삼 빼기 일 이렇게 하면 자, 일 번 답이 됩니다. 자, 이 번은 어, 이 번도 이제 마찬가지로 봤을 때 음, 일단은 코사인 x를 어, 코사인 x를 t로 치환할게요. 자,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자. 어, 그러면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dx가 dt. 그래서 integral 영 대입하면은 일이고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영이죠. 그리고 마이너스 dt 되고 일 플러스 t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얘는 다시 정리하면은 어, 구간이 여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구간을 바꿔주면은 영에서 일까지 일 플러스 t 제곱분의 일 dt 이렇게 바뀔 거고, 자, 지금 여기는 봤을 때는 어, 여기는 탄젠트로 바꿔야 돼, 그지? 그래서 어, 자, 일 플러스 아, 일 플러스가 아니고 t, t는 탄젠트 세타로 바꿔야 된다. 그러면은 dt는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 이렇게 바뀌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정리를 해보자. 어, 자, 그럼 여기는 어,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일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 되고 영 대입하면 영이고 일 대입하면 사분의 파이네요. 자, 지금 여기는 여기가 시컨트 제곱이랑 같은 거 알죠? 그래서 이렇게 약분돼요. 그럼 일 남지? 그럼 여기는 뭐 남는다? 어이구, 여기는 어, integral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일 d 세타 이렇게 되죠. 그러면 다 됐다. 그럼 여기는 세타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. 그럼 답은 얼마? 사분의 파이.